도시의 화려한 불빛 뒤편 이곳에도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의 그림자 속에서 묵묵히 삶을 살아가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오십팔 세 김씨, 그에게 새벽은 또 다른 고독한 싸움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이들이 희망과 절망의 갈림길에 섭니다. 새벽부터 인력사무소에 모여 일거리를 기다리는 일용직 노동자들. 간절한 눈빛으로 벽에 붙은 구인 공고를 바라보는 김씨의 모습에서 고단한 삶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다행히 오늘 그에게도 일자리가 주어졌습니다. 작은 안도감 속에 그는 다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에게 주어진 일은 늘 고되고 험합니다. 땀과 먼지로 뒤덮인 작업 현장은 김씨의 몫입니다. 젊은 사람도 버티기 힘든 고강도 노동을 묵묵히 견뎌내는 그의 모습에서 삶에 대한 강한 의지가 엿보입니다. 오늘 하루의 밥벌이를 위해 그는 기꺼이 자신의 몸을 던집니다. 고된 육체 노동 후 찾아오는 짧은 휴식, 김 씨에게는 혼자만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순간 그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일 끝나고 나면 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 혼자 밥 먹을 때가 제일 쓸쓸하죠. 뭐 옛날 생각도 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싶기도 하고 자식들한테 피해주기 싫어서 혼자 살고 있는데 가끔은 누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도 있어요. 근데 뭐 다 내 팔자려니 하고 살아야죠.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홀로 삶을 꾸려가는 김씨. 그의 눈빛에는 외로움과 함께 고독을 견디는 깊은 속내가 담겨 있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 길, 수많은 사람 속에서 김씨는 홀로 이방인처럼 느껴집니다. 그에게는 화려한 도시의 밤도 따뜻한 가족의 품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낡은 원룸에서 홀로 맞이하는 저녁은 그의 하루를 더욱 쓸쓸하게 만듭니다. 고단한 하루가 끝나면 또 다른 고단한 하루가 그를 기다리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내일의 삶을 위해 묵묵히 발걸음을 옮기는 김 씨의 뒷모습에서 우리는 강인한 생명력과 함께 우리 사회가 놓치고 있는 소중한 가치를 발견합니다.